인간에게 중요한 본성이 있다면 생존과 번식이다. 인류가 처음 시작이 되고 원시시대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그 어느 누구라도 이 본성을 쉽게 거부하거나 무시할 수 없다. 생존과 번식에 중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자신감이다. 미국의 유명 사상가 랄프 왈도 에머슨은 고전인 자기신뢰를 통해 이 사상을 강조하기도 했다. 나 역시 이 자기신뢰와 자신감은 인생에 있어서 인간이 살아가면서 아주 중요한 덕목이라 생각한다. 자기를 믿어주고 자신있게 행동하고 살아가는 것. 사실 이게 전부인 것도 같다고 생각할 때가 많다. 인생은 복잡한 것 같지만 참 단순하고 단순하기도 해야 한다고 나는 믿는다. 인간의 원초적이고 제일의 본성인 생존과 번식에 있어서 자신감 있는 태도와 덧붙여 사람의 목소리가 왜 중요한지 설명을 해보겠다. 일단 생존과 번식에 있어 자신감 있는 태도는 목소리와 더불어 어느 집단과 무리에서도 또는 적으로부터 나를 보호하는 암묵적 행위이며 태도이다. 사람은 강한 사람과 강해 보이는 사람에게 쉽게 접근하여 위협을 가할 수 없다. 그 사람도 본능적으로 이를 느끼고 가까이 하기를 꺼린다. 그러나 만만해 보이는 사람에게는 지배 욕구라는 게 있어 시비를 걸기도 하고 압박을 하기도 한다. 그 사람이 고의든 아니든 중요치 않다. 그게 사바나 초원의 야생과 크게 다를 바가 없는 것이다. 먹이사슬에 의한 지배층이 있고 취약층이 경계를 나누며 서로 존재하는 것이다. 자신감이 없어도 자신감 있는 태도를 취하는 것은 중요하다. 이런 류의 자기계발서나 책들의 내용에서 빠지지 않는 유명한 연구 결과가 있다. 바로 메라비언의 법칙이다. 이는 진화, 인지심리학과도 연관이 깊은데 인간은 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 언어적 요소는 불과 칠 퍼센트에 그치는 반면 비언어적 요소는 나머지 구십삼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연구 결과이다. 구십삼 퍼센트 중에서도 세부적으로 나뉘는데 시각적 요소가 오십오 퍼센트, 청각적 요소가 삼십팔 퍼센트의 비율로 배분된다. 이 연구 결과가 놀랍고 중요한 이유는 기존의 사람들의 고정관념이 철저히 깨졌기 때문이다. 사람 간의 소통에서 언어가 당연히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다수일 텐데 언어적 요소가 불과 칠 퍼센트라니 말이다. 그래서 말보다 행동, 즉 비언어적 요소인 그 사람의 태도나 자세가 중요한 이유다. 자세나 태도는 시각적 요소 오십오 퍼센트, 목소리는 청각적 요소 삼십팔 퍼센트다. 번식과 관련해서는 간단하게만 말하겠다. 남성이 여성에게 매력을 어필하려면 어떻게 하는 게 더 낫겠는가?
물론 반대의 경우도 크게 다르지 않다. 그러나 남자는 여자보다 시각에 약해서 목소리, 분위기, 뉘앙스 따위보다는 일단 일 차적으로 예쁘면 끝이다. 반 이상 정도 먹고 들어가는 정도가 아니라 평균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 먹고 들어간다. 한 남자는 외모는 평균이거나 평균 이하이면서 태도나 목소리에서 자신감과 확신이 묻어난다. 그리고 다른 한 남자는 외모는 상위 오에서 십 퍼센트의 호감형인데 행동이나 목소리가 자신감이 없고 어딘가로 자꾸 기어들어간다. 모성애 등이 발동되는 등의 특이한 케이스가 아니라면 대부분의 여성은 전자인 외모가 떨어지는 남성을 택할 것이다. 가슴과 어깨는 펴고 허리는 꼿꼿이 세우며 목소리는 크고 당당하며 명확하게 하자. 목소리가 선천적으로 나쁜가? 소심하고 내성적인 타입인가? 유튜브에 찾아보면 발성에 관한 영상이 수두룩하다. 몇 개만 보고 연습하자. 목소리에도 인상이 있다고 한다. 남자보단 여자가 상대적으로 이를 잘 감지한다. 여자가 촉이 좋다는 말도 다 여기서 파생된 내용일 거다. 자신감이 없어도 자신감 있게 행동하려 노력하자. 자신감 있는 척이라는 게 꽤 효과가 좋다. 두려워하지 말고 지금 당장 실행해보자. 처음은 어색하고 힘들지만 결국 그 척이 곧 자기 자신이 된 때를 볼 수 있을 것이다. 여기에 딸려오는 시너지 효과는 생각보다 더 대단할 것이다.